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짱돌을 준비했어요. 짱돌, 짱돌, 짱돌. 제가 얼마 전에 생굴을 먹었어요. 지금 현재 겨울에는 가장 신선하고 맛있을 때죠. 대한민국 굴의 천국 인정. 제가 예전부터 많이 했었는데 일 년에 한 번씩은 이거 먹어줘야 돼요. 일단은 냉장고에 있거든요. Follow me. 왔다 왔다. 자, 자, 예. 아, 힘들어. 아, 이제 나이 먹으니까 힘들어요. 제가 예전에 이거를 구워 먹다가 진짜 바야바 된 줄. 빰빰빰빰. 아! 나이 사십 먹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 실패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먹지 말라 그랬는데 이거를 이제 까주는 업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까주면은 진짜 맛있겠다 생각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바로 보시죠. 여러분들, 저희는요 택배 까는 칼이 따로 있어요. 이거 날카롭지도 않고 진짜 잘 까지거든요. 택배 집에서 많이 시키시는 분은 택배 칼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까볼게요. 자, 두 개예요. 어, 왜 형 두 개 시켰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은 하나는 안 깐 거, 하나는 깐 거예요. 세상에. 야, 짱돌. 자연산 바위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송을 시키면 바로 보내주는 게 아니라 잡았을 때 잠수 타고 들어가고 직접 캐내기 때문에 배송일이 좀 불분명하다는 거? 그건 좀 단점인 것 같지만 사이즈 봐요. 이만해, 이만해. 요런 거를 까먹기가 진짜 귀찮거든요. 그래서 짜자잔, 자, 랩에 싸가지고 까서 밀봉을 시켜주는 거예요. 바로 확인하러 가보시죠. 자, 일단 보시면 엄청 신선하게 왔어요. 잡자마자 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거는 이렇게 비닐채로 오는데 여기 커팅 단면 보이시죠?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벌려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와, 와, <laughs> 진짜 따봉입니다, 따봉. 자, 이렇게 횟감 그리고 직화구이용 만들었고요. 이쪽에 통으로 된 거는 쪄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라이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라이브로 들어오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이건 못 참지. <laughs> 아니다. 세상 모든 제철 해산물을 재빨리 알려드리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생굴을 막 갖다 퍼먹어보고 쪄먹어보고 다 했는데 이 제품은 세 번 정도 추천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예전에 짱돌을 굽다가 화가 나가지고 이거는 너무 까먹기 힘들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니 사장님께서 그걸 보셨는지 다 까서 주는 제품을 발견을 해가지고 아, 이제는 제대로 맛평가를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요. 바로 자연산 바위굴입니다. 와우, 크기 봐, 크기 봐.
자, 이 제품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바다와 자연산이라는 업체에서 주문과 동시에 바로 남해 바다로 들어가셔가지고 캐가지고 보내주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안 잡히면 배송이 안 와요. 예. 사, 오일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일단 이쪽은 깐 거 오 킬로그램, 이쪽은 안 깐 거 삼 킬로그램인데요. 자연산 바위굴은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과대포장의 표본입니다. 이 안에 굴 조그만 거 살 몇 그램짜리 들어있어요. 그래서 과대포장입니다. 과대포장. 가격은 요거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인데 까준 거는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오 킬로그램에 사만 원 주고 택배 별도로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 굉장히 신선했어요. 오자마자 딱 만졌을 때 다 살아가지고 이렇게 입구를 닫아버리는 이런 느낌 있죠. 엄청나게 신선하게 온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 일단 오늘은 생굴도 먹어보고 찜굴도 먹어보고 굴구이 아주 아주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뿅!
참, 참, 차.
자, 일단 소독 한번 하고 갑시다. 소독. 라임을 여기다 이렇게 짜가지고 라임 소주 한 잔 먹고 소독하고 갑시다. 이렇게 라임 짜서 참참참 한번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자, 일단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굴이 큰 건지 이렇게만 봐서는 잘 모르겠죠. 자, 쓰리, 투, 원 한 번만 외쳐주세요. 진짜 쓰리, 투, 원. 이 캐스터네츠로 써도 되겠는데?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꿈의 언덕에. 예, 예. 얘 왜 이렇게 됐냐? 쓰리, 투, 원. 아, 대박! 이거 미쳤는데, 이거? 흥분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자, 일단은 술잔 하나 get했고요. 관자가 가리비 관자만 해요. 깔끔하게 먹으려면 관자 이렇게 들어내시고. 자, 그릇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여기다가 그릇이, 이게 초장 그릇이에요. 이렇게. 네, 여기다가 초장 그릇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초장 먼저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와, 와, 갑자기 힘을 막 쓰고 싶은데 작은 거 여러 개 먹는 거랑 큰 거 하나 먹는 거랑 느낌이 달라요. 이 남해 쪽에 해풍을 맞아서 그런가 엄청 단단한데 진짜? 하, 진짜 나 이런 굴은 진짜 벚굴 이후로 처음이에요. 야, 이거 깐 거 진짜 편하다. 하나당 이천 원씩 더 내서 좀 비싼 느낌이 있는데 일 킬로그램에 어, 괜찮은데? 참, 참, 참.
와, 진짜 녹진함이 다르네요. 가격이 지금 이게 한 두 배, 세 배 비싸거든요. 일반 굴에. 두 배, 세 배만큼의 만족감은 아니지만 한 두 배의 만족감은 들어요. 하나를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 그 만족감 있잖아요. 와, 요거는 찜 넣을게요. 자, 요거 구워 먹어봅시다. 이렇게 두 개만 일단 구워볼게요. 소주를 미리 여기다 살짝 뿌려줘요. 이렇게 수분도 생기고 소독도 되고 달달해져요. 생굴 이거 까놓을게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회로 먹을 거면 무조건 까져 있는 거 살 것 같아요. 와, 진짜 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굴이요, 여러분들. 물렁물렁해서 막 녹는 게 아니고 얘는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 생굴인데도 진짜 희한하네. 지금 바글바글 이제 슬슬 끓고 있어요. 여기 수분이 마르기 전에 조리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청양고추 얇게 해서 한 네다섯 개 정도, 초장 조금만 살짝 냅뒀다가 살짝 냅둬서 온도를 맞춰주시고, 치즈를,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입 벌려 치즈 들어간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끓이시면 됩니다. 벌써 끓는 거 봐. 토치로. 자, 갑니다. 열만 주는 거예요. 불 직화가 아니고 간접열만. 이 치즈를 녹이실 때, 형 나는 토치가 없어, 그러면 헤어드라이기로 하시면 돼요. 참고로 열만 주시면 돼요. 열만. 뜨거운 열만. 이해되시죠? 이거 먹어볼게요. 자연산 바위굴 치즈구이입니다. 참고로 먹어볼게요. 한 잔 먹고 먹어야지. 맞아 맞아. 여러분 빨리 참참참 빨리 해주세요. 빨리 여러분 빨리 참참참 해주세요. 빨리 빨리 참참참. 와, 전국의 혼술족 여러분, 작은 사치가 이런 겁니다. 이거 깐 걸로 오 킬로그램 사셔가지고 진짜 해서 드셔보세요. 와, Unbelievable. 이거를 못 이겨. 화딱지 날 정도로 맛있어요. 이거 봐봐. 음. 아.
이거는 생굴이랑 찜하지 마세요. 생굴로 몇 개 즐기시고요. 다 구워 드세요. 치즈구이 해 드세요, 진짜. 요거 구워지는 동안에 찜 한번 먹어봅시다. 찜은 어떤 느낌일지. 아, 뜨거워! 아, 이거 식는 동안에 제가 요즘에 피부가 건조해져가지고 자연 가습기로 그럴 필요는 없다. 야, 이걸 어떻게 따냐? 얘 두께가 이만해요. 이거 다 돌이에요, 돌. 어떻게 잘라야 되는 거야, 이거? 가위로는 손질이 안 될 것 같죠? 이거 벌어질 수 있는 방법. 숟가락 살인마처럼 숟가락으로 계속 때리면 된다고? 수달처럼 하라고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칼로 내가 예전에 했다가 칼 세 개 버렸어요. 예, 그래서 와이프한테 쳐 맞아? 그 우리 택배 가는 칼 좀 주세요.
쭈빼기 쭈, 쭈, 쭈빼기.
<laughs> 가위 몇 개 없는데. <laughs> 이거는 포기. 요거를 다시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음. 참참참 가요. 빨리 술 따르고. 코로나 이 추세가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 하나쯤이야 하지 마시고, 코스크 하지 마시고, 턱스크 하지 마시고, 마스크 잘 싸시고요. 참, 참, 참. 자, 오늘은 자연산 바위굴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어봤는데요. 일반인이 시키기에는 까지 않은 거 시키시면 정말 후회하십니다. 깐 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아까 두께 보셔서 아시겠지만 깐 거가 비싸요. 솔직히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이면 굉장히 비싸요. 껍데기 무게가 구십팔 퍼센트는 될 거예요. 자연산 과대포장의 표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먹는 양은 되게 만족이 안 돼요, 가격 대비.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다 그러신 분은 요리해서 드세요. 이걸 생으로 먹고 쪄서 먹게 되면 금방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요리해서 먹게 되니까 이거의 가치를 느낄 수 있어서 자연산 바위굴 치즈구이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어요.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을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인정? 어, 인정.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 소머리국, 돼지국밥보다 참피디가 좋아하는 대한민국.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